안녕하세요. 모이슈티비입니다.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
박창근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박창근님이 한 인터뷰에서 솔직하면서도 그동안 방송에서 이야기하지 않았던 속마음들을 털어주었는데요. 어떤 내용인지 함께 보시겠습니다. 박창근님은 노래에 대한 철학 같은 것에 공감했기에 지금의 많은 팬이 생겼다고 말했는데요. 어떨 때는 환경 가수로, 또 어떨 때는 생명 가수, 민중 가수로 불렸다. 그 중에서 민중 가수라는 개념은 내 생각과 사람들의 생각이 좀 달랐다. 많이 협소하게 의미를 규정짓더라. 내가 생각하는 민중은 좀 더 포괄적이다. 어쩌면 더 넓은 의미의 대중이 될지도 모른다. 여하간 서로 다른 의미 부여로 왜곡될 수 있는 표현은 얻고 싶지 않았다. 하고 전했습니다. 이어서 나는 환경 가수도 생명 가수도 민중 가수도 아닌 그냥 노래하는 사람이고 싶었다. 우리는 존 레논이나 닐 영, 밥 딜런과 같은 싱어송라이터를 찾아 듣기만 하지 만들어내지 못하는 대중적 분위기라고 생각했다. 창작자에게 표현하지 못할 내용은 없다. 화가에게 표현하면 안 되는 그림은 없다. 예술가는 그래서 예술가이다. 누가 규정해 놓은 틀에 갇히지 않는 것, 자신의 틀에 가두지 않는 것, 이것과 싸워갈 의무와 권리가 있는 것이 창작자라고 생각한다. 물론 스스로 맞는 스타일의 옷이어야 더 보기 좋은 건 당연하지 않겠냐는 말을 덧붙였습니다. 또한 노래에 대한 철학도 이야기했는데요. 방송에서 많은 분을 만나면서 저분은 진짜 저 노래를 스스로 감흥이 오고 너무 좋아서 부르는 것인가라는 물음을 던질 때가 있다. 제가 대학교 때부터 가졌던 건 나 자신이 감동이 오는 노래를 불러야 듣는 분들이 받아들인다는 것이다. 그냥 가수이기 때문에 노래를 부른다는 것은 저와 맞지 않는다. 몸에서 반응이 그냥 온다. 안 되는 걸 억지로 하면 탈난다. 이렇게 말하면 팬들이 싫어하겠지만 저는 지금도 마음 상태가 아웃사이더인 것 같다. 억지로 할 생각은 없다. 제가 생각하는 가치가 아웃사이더로서 할 수밖에 없더라도 그걸 감내하겠다. 어느 정도 정서적인 타협도 좀 하고 이런 게 저는 안 되는 것 같다. 하지만 제가 모르고 있던 부분을 받아들이는 것은 좋아한다. 개방적이더라도 내 중심을 버리는 그런 건 나는 원하지 않는다라는 말을 덧붙였습니다. 상투적이고 식상하긴 한데 진정성이다. 제가 표현해내는 노래들은 다 저여야 된다. 그냥 노래 전달만 하는 직업으로서 그냥 부르는 사람은 아니다. 저는 좀 다른 것 같다. 진심을 담아서 하는 그게 오히려 매력이 있는 것 같다. 라는 말을 남겼습니다. 인터뷰 속에서도 음악에 대한 애정과 또 진정성 있는 박창근님의 마음씨를 느낄 수 있었는데요. 앞으로도 많은 대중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는 가수 박창근님이 되길 함께 응원하겠습니다.